원래 진짜 친해요?
지코 형이랑
이 암스맨 공식방송 처음에 지코가 뭐라고 하면서 같이 하자고 했어요?
네, 형님. 글쎄요, 지코 형이랑 이것저것 방송 많이 해가지고 그냥 지코 형이 뭐 하자고 하면 그냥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냥 끌려왔죠.
이렇게 강제로 하자고 하는 건 없었어요?
강제로 하자는 것도 있었지만 저도 돈을 벌어야 돼가지고 예, 하자면 같이 해야죠. 무조건. 예, 뭐 그래가지고 예, 같이 하게 됐습니다. 워낙 또 사이가 워낙 돈독하다 보니까. 예.
지코하고 원래 진짜 친해요?
지코 형이랑 네, 친하죠. 지코 형이랑 이제 술 먹고 그러면서 더 친해졌고 방송보다는 훨씬 더 좋은 사람이에요, 솔직히. 방송 보면은 좀 약간 너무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데 실제로는 진짜 좋고 다정하고 또 잘 챙겨줄 줄 알아서 좋은 형이에요, 솔직히. 또 제가 또 형이 없었어가지고 형들을 좋아하거든요. 팀에서도 제가 또 저랑 이특이랑 맏형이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형들이 없었는데 좋은 형입니다.
얘기 들어보면 평소에 희철 씨가 먼저 연락을 주로 하는 편이라고.
누가 그래요?
아, 아닌가요?
저 형이 그래요? 아, 저 형 너무 간다. <laughs> 뭐 제가 연락할 때도 있고 형이 연락할 때도 있는데 제가 연락할 때는 약간 징징거려요. 왜냐면 저는 항상 동생들을 많이 대했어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저도 형들한테 약간 징징거리고 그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지코 형한테는 막, 아, 형 뭐해 뭐해 빨리 나와 나와 이런 식으로 징징거리는데 형이 또 덩치도 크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되게 잘 안아주고 그래요. 그러니까 막 이상한 그런 그림은 아니고요. 네.
평상시에 지코가 여자 연예인 좀 소개시켜달라고 그런 얘기는 안 하던가요?
아, 다행히 그런 얘기는 안 해요. 왜냐면 저 그런 사람 진짜 싫어하거든요. 저 옛날부터 뭐 소녀시대 소개시켜달라, 뭐 또 누구 소개시켜달라, 요즘에 뭐 레드벨벳 소개시켜달라 그런 얘기 워낙 많아서 전 그런 거 다 자르는 스타일이에요. 다행히 그런 건 없어요. 그냥 희철아 뭐해, 뭐 형이 뭐 여자친구 소개시켜줄까 그런 얘기는 해도 여자 연예인 누구 좀 보자 이런 얘기 절대 안 해요. 저 그런 거 너무 싫어해서.
특별히 뭐 지코 형한테 바라는 게 있다면 이거 좀 뭐 고쳤으면 좋겠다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지코라는 이름도 점점 더 커지고 지코 형도 점점 더 이렇게 커지니까 조금 더 방송할 때 이제 주변 사람들을 조금이라도 배려하면서 하는 우리 지코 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다른 시청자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지코 형의 동생분이라든지 주변 분들을 좀 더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지코 형 화이팅!
공식방송 암스맨 벌써 지코하고 같이 하는 게 지금 몇 회째죠?
저 암스맨이 이제 4회차 이제 접어들고 이제 5주 이제 넘어가려고 하죠. 네.
같이 이렇게 공식방송 하면서 지코가 좀 많이 도와주던가요?
아니, 도와주는 그런 훈하게 <laughs> 도와주죠. 엄청 도와주고 사실 지코 형 같은 경우에는 저를 많이 챙겨줬어요. 제가 또 요즘에 막 시기적으로 또 힘들고 하는데 뭐 조언도 많이 해주고 주변에서 또 뭐 공식방송 들어가면은 뭐 롤적인 부분에 대한 조언은 사실 지코 형님이 그런 쪽보다는 <laughs> 인생에 대한 조언. 아 정말 그래서 좀 인간미가 넘치는 게 시청자들에 비춰지는 모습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시청자들은 이제 막 그렇지 막 그냥 이런저런 모습 보고 웃고 떠들고 말지만 저는 옆에서 BJ로서 느끼기에 아 역시 연륜이 있다 보니까 사람의 됨됨이가 되게 올바르신 분이다. 그래서 많이 또 배우려고 하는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부분 보면, 아, 나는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네.
그런 부분이 느껴질 때도 있잖아요.
네. 아, 제가 그 좋은 얘기만 했는데 사실 항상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BJ를 꾸준히 하면 언젠가는 지코님처럼 이렇게 될 것 같지만 정말로 저런 건 하면 안 되겠다. 그 저런 걸 하면 굉장히 많아요. 뭐 여자, 그 다음에 이번에 또 뭐 지렸죠?
예를 들면,
저는 항상 멘트로만 지리는데 진짜로 지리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라면서 항상 제 관리를 철저히 해야겠다. 네, 그거는 분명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나중에 뭐 어차피 이 영상이 다 나갈 텐데 이 영상을 또 지코가 보게 될 겁니다.
네. 네.
한마디 해주시죠.
지코님 이제는 좀 방송도 좋고 참 여러 가지 뭐 바쁘시고 한데 좀 자리 잡으셔가지고 조금 이제 책임감 있게 멋진 모습 이제 앞으로 또 이뤄가면서 살아가면 제가 꼭 축하드리고 찾아가가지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이 공식방송 암스맨 시작할 때 제일 먼저 민영 씨한테 섭외를 한 건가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다른 여자한테 먼저 한 게 아니고요.
다른 여자한테요? 그건 모르겠는데, 저한테는 제가 처음이라고 하긴 했어요.
얘들아, 좀
그때 처음에 그냥 바로 오케이를 했어요.
암스맨 듣고요.
놀이터야? 놀이터야?
근데 제가 롤을 잘 못해가지고 처음에 좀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예, 또 오빠랑 친하고 뭐 하니까 그냥, 네, 오케이 바로 했어요.
실제로 이 공식방송 말고 다 끝난 뒤에 뭐 회식도 할 수 있고 그렇잖아요.
네네. 아, 네네.
그런 자리에서 지코는 어때요?
지코 오빠요? 회식을 제가 한 두 번인가 가봤었는데, 제가 있는 자리에서는 똑같았어요. 딱, 그냥 똑같았었던 것 같아요. 네.
항상 입버릇처럼 지코가 얘기하는 게 민영 씨는 진짜 그냥 동생이다.
네네. 음, 네네.
여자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희는 진짜 친한 오빠 동생 사이고요. 네, 전혀 막 진짜 사심 같은 거는 지금까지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아닌가? 네.
지금까지는 없었던 거고 앞으로는 생길 수도 있는 건가요?
앞으로 더더욱 없을 것 같고. <laughs> 네, 저희는 비즈니스 파트너? 네.
오늘 또 암스맨 공식방송 재밌어요?
네. <laughs> 재밌죠? 재밌다 말해야지. 왜냐면 여기 주위 다 스태프들이 있는데 재미없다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지코하고 같이 해서 뭐 어떤 점이 좋다, 어떤 점이 안 좋다, 뭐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지코 형님께서는 일단은 편한 존재시고, 일단은 뭐 부담 없이 드립 막 던져도 워낙 또 프로 방송이기 때문에 또 방송적으로 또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기분 별로 안 나빠하시고 편안하게 방송하신다는 점이 장점이고, 또 근데 약간 좀 단점을 말할 것 같으면 약간 좀 꼰대 기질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좀 하기 싫은 거를 많이 시키는 편인가요, 지코가?
아니, 하기 싫은 거를 시키는 것보다는 일단은 저 형님께서 그래도 좀 마음에 좀 그래도 좀 담아두는 게 있더라고요. 일단 치면 막 드립 같은 거 치면 그래도 나중에 또 술 먹방 하시면서 그래도 질질투하면서 걔는 안 돼 뭐 이러면서 하는 걸 저 자주 봤는데 그런 점만 고치면 일단은 최고의 형님인 것 같습니다. 예.
얼마 전에 또 뭐 지코 안 좋은 소식이 있었잖아요.
아, 그거 예, 봤는데 뭐 자기는 뭐 주장이라고 그러는데 얼토당토 안 되는 소리고 제가 볼 때는 진짜 쌌습니다.
술을 먹고. 그럼 이제 앞으로 이 건에 대해서 추후에 또 이걸 가지고 놀릴 건가요?
아니, 놀래기보다는 뭐 일단은 뭐 어떻게 보면 나이가 못하는 건 맞지 않습니까? 솔직히 나이 먹고 술 먹고 이게 한다는 자체가 솔직히 좀 동생들한테는 창피한 일이고 자기 말로 주작이라 그러는데 일단은 뭐 죽을 때까지 평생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옆에 지코 형님이 계셔가지고 좀 불뻔 좀.
지코에게 같이 한번 잘해보자라는 의미에서 뭐 하나만 고쳐줬으면 좋겠다, 딱 하나만 생각나는 게 있다면.
알겠습니다. 지코 형님 진짜 항상 파이팅 하시고 한 가지만 고쳤으면 일단은 좀 여자를 너무 좋아한다는 거. 일단 솔직히 여자한테 맨날 이제 들이대고 헤어지면 또 이제 다른 여자 사귀면서 맨날 그러는 모습이 동생들한테는 너무 좀 쟤 왜 저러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